제가 가게 오픈한 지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어요. 사실 요즘에 이렇게 경기가 어렵고 힘든데 두 달째에 이익금이 나왔다라는 거는 맛이 있기 때문에 손님이 다시 찾아주신 거예요. 얼마다라고 금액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두 달 만에 내 주머니에 돈이 남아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곱창에 대한 그 인터넷 검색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레시피를 전수를 해준다 그러고 마침 내가 하고 싶은 야채 곱창 무료 시식이 딱 있었어요. 가서 맛을 봤는데 아 진짜 맛있었거든요. 착한 전수에서 전수를 받으면 진짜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손님들이 야채 곱창을 먹어보고 헉, 진짜 맛있어. 자기네들끼리 어머 냄새도 하나도 안 나. 어머 진짜 맛있다 이러면서 그 손님이 다른 손님을 데리고 오고 그 손님이 또 다른 손님을 데리고 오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거든 그거. 물론 돈 들여서도 광고하지만 손님이 손님을 데리고 오면 그게 제일 큰 거거든요. 이 양념을 배우고 싶다는 분도 계세요. 어떻게 배우셨냐고 묻기도 하고, 아 그거는 노코멘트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배우겠다라고 나한테 오시면 착한 전수를 권해드릴 거예요. 뭐 소금이면 어디 소금, 설탕이면 어디 설탕, 세세한 그람수까지 다 가르쳐 주셔서 그대로 하니까 전문가가 그래서 전문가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맛을 그대로 낼 수 있게끔 완벽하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만큼 맛을 낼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착한 전수를 자신 있게 권해드릴 수가 있어요. 손님들이 와서 일단 먹어보고서 너무 맛있다고 하니까 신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매출도 점점 점점 늘고 있고 내가 역시 착한 전수에 가서 배워오기를 정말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유월 초에 오기 시작해갖고 유월 한 달까지 한 일곱 여덟 번을 온 손님도 계셔. 근데 그분이 먹어보고서는 사장님 금방 자리 잡겠다고, 금방 부자 되겠다고, 다 나갈 거 다 나가고 세 나가고 인건비 나가고 뭐 나가고 그 다음에 재료비 다 나가고 지불해야 될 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만큼이 남아서 제 통장으로 이체를 시켰어요. 정말 기분 좋았어요. 두 달 만에 그만큼 이익금 나는 거 요즘 같은 경기에 쉽지 않아요. 착한 전수에서 야채 곱창을 너무 잘 배웠기 때문에 그 다음에 메뉴를 추가하고 싶은데 뭐가 됐든 간에 착한 전수에 가면 제대로 배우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 야채 곱창을 제가 제대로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선택하는 데에 주저하지 않았어요. 손님들이 한번 드시면 다시 오고 싶은 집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요. 어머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 이 주 삼 주 사이에 이렇게 손님이 많이 늘었냐고 그러면서 너무 잘 됐다고 막 손님들이 기뻐해 주시고 잘 될 거예요, 화이팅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한 거예요. 매출도 점점 느니까 힘들어도 신이 납니다.